할렐루야. 오늘은 12월 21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정시매일 예배 함께 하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을 고백하며 예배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285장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쁜 마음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이 좋은 날 내 천한 몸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 몸과 마음 다 바쳐서 영광의 주 늘 섬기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새 사람 된 그날부터 평안한 맘 늘 있어서 이 복된 말 전하는 일 나의 본분 삼았도다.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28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니라. 나라는 죄가 있으면 주관자가 많아져도 명철과 지식 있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장구하게 되느니라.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가난한 자는 곡식을 남기지 아니하는 폭우 같으니라. 율법을 버린 자는 악인을 칭찬하나 율법을 지키는 자는 악인을 대적하느니라. 악인은 정의를 깨닫지 못하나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느니라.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부유하면서 굳게 행하는 자보다 나으니라. 율법을 지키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요 음식을 탐하는 자와 사귀는 자는 아비를 욕되게 하는 자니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잠언 25장부터 29장은 히스기야 신하들이 솔로몬 왕의 잠언을 편집한 솔로몬의 제2의 잠언입니다. 그 중에 잠언 28장과 29장은 앞으로 남유다에 세워질 왕을 교육하기 위해 만들어진 궁중 수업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나라를 의롭게 이끌어갈 수 있는지, 또 어떻게 백성들이 의롭게 살아갈 수 있게 하는지를 왕으로서 통치의 그 지혜를 배우고 가르쳐주는 말씀이라는 것이죠. 이 지혜를 크게 하나로 묶어 생각한다면 악인과 의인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즉 누가 악인이고 누가 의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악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부인하고 율법을 무시하며 죄를 범하는 사람들입니다. 반대로 의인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율법을 순종하고 선을 행하며 사는 사람들이죠. 오늘 말씀은 악인과 의인의 이 상이한 생활 태도를 대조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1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니라. 악인은 쫓아오는 사람이 없어도 또 자기를 추궁하는 사람이 없어도 스스로 도망하며 늘 불안의 삶을 살아갑니다. 괜히 마음이 찔리고 재발이 저리는 것이죠. 일반적으로 죄를 지은 사람들은요, 자신을 방어하고 자신을 좀 감추려는 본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도망치고 숨으려고 한다는 것이죠. 누군가가 자신을 주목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또 한편으로 이 죄를 지은 사람들은 자신을 과도하게 포장하고 또 자신의 공로를 드러내는 그런 경향도 있습니다. 자신의 죄와 허물을 감추려는 의도적인 행위죠. 왜 악인들이 이런 행동을 하는 것일까요? 자신들이 그 지은 죄 때문에 불안하고 두렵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죄를 지으면 초조하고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숨기려고 해도 언젠가는 들통날 수 있기 때문에 안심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누가 쫓아오지 않아도 늘 안절부절합니다. 여러분, 가인은 자신의 동생 아벨을 죽이고 나서 늘 불안함 속에 살아갑니다. 또 누군가가 나를 죽이지 않을까라는 그런 불안함과 염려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죄인들의, 악인들의 전형적인 모습이라는 겁니다. 또 악인은 어떻게 살아갑니까? 4절 말씀 전반부에 보면 율법을 버린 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율법이란 곧 모세오경을 뜻하고요. 더 넓게는 성경 66권을 말하고 이것을 압축하면 십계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10가지 계명을 저버리고 산다는 것은 곧 그 마음속에 하나님을 모시지 않고 살아간다는 증거겠죠. 즉 자신의 힘과 자신의 능력과 자기의 열심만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 그들이 바로 악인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악인에 대해서 로마서 1장 28절에 이렇게 설명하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죄가 있으니 하나님이 두렵고 하나님을 피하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율법을 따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또다시 죄를 짓게 되는 것이죠. 결국 이 죄의 악순환이 계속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둔다는 것, 즉 버림받았다는 것이죠. 또 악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5절 앞부분에 보면 악인은 정의를 깨닫지 못하나. 여러분, 정의, 곧 공의를 가리키는 말인데요. 다시 말해서 공의를 제대로 실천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부조리한 일을 많이 행하고 힘과 권력을 가지고 불의한 일에 앞장선다는 것이죠. 약자와 가난한 자를 돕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강자 편에 서서 법을 무시하기도 하고 또 강자 편에 유리하게 법을 이용하기도 하고 그래서 공의롭지 못한 행동을 계속한다는 것입니다. 또 힘과 권력이 있는 사람 편에 서서는 모든 일을 잘 처리해 주겠지만 가난하고 또 연약한 자들의 송사는 쉽게 무시해버리는 그런 공의롭지 못한 행동을 계속한다는 것입니다. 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가난한 자는 곡식을 남기지 아니하는 폭우 같으니라. 사실 가난한 사람이 가난한 사람을 학대한다는 것은 흔치 않은 일이죠. 일반적 생각으로는 가난한 사람은 가난한 사람들을 더 품고 도와주고 잘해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가난의 아픔을 아니까, 또 가난을 같이 경험해 봤으니까 오히려 공감하고 더 도와줄 거라고 생각할 텐데, 이 말씀에서 보니까 가난한 사람이 가난한 사람을 학대한다는 겁니다. 자, 이 말씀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 이 말씀에서 이 가난한 사람이라는 단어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앞부분에 나오는 이 가난한 자는 히브리 원어로 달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정말 가난한 극빈의 사람들을 말합니다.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이죠. 그리고 그 뒤에 나오는 가난한 자는 히브리 원어로 루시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그 뜻은 낮은 계층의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둘 다 가난하긴 마찬가지겠지만 그래도 루시에 해당하는 가난한 사람들이 자신들보다 더 가난한 사람들을 학대하고 또 남김없이 약탈해 간다는 거예요. 위로하고 도와주질 못할 망정 더 무시한다는 겁니다. 정말 아주 비열하고 악한 행동을 저지르고 있는 것이죠. 이런 모습을 곡식을 남기지 아니하는 폭우 같다고 비유하고 있어요. 폭우가 갑자기 쏟아지면 모든 곡물을 한순간에 다 쓸어가지 않습니까? 그처럼 잔인하고 비열한 행동을 한다는 것이죠. 이런 모습이 악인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가난한 자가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더 가난한 자를 착취한다는 거예요. 정말 나쁜 행동이죠. 결코 해서는 안 되는 악한 행동입니다. 사실 3절에 나오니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가난한 자는 악한 지도자를 의미해요. 악한 지도자는 백성들을 착취해서 자신의 이익을 챙기고 부를 누리며 삽니다. 백성들에게 있는 그 모든 것들을 다 빼앗아 간다는 것이죠. 가난하고 힘없는 백성들은 안중에도 없는 거예요. 오직 자기 배만 불리는 데에만 관심이 있는 것이죠. 이런 악하고 비열한 행동하는 지도자를 하나님께서 결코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실 겁니다. 용서하지 않으실 겁니다. 그들의 종말은 곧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라는 것이죠. 반대로 의인은 어떤 삶을 살아갈까요? 오늘 1절 말씀에 보면 의인은 사자처럼 담대하니라. 여러분, 사자는 모든 짐승들 중에서 가장 힘있고 그 위엄이 탁월한 존재죠. 동물의 왕입니다. 그래서 어떤 존재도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 누가 뭐라 그래도 결코 꿀릴 것이 없습니다. 늘 떳떳하죠. 그처럼 의인은 사자처럼 담대하고 당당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도망치려고 하지 않습니다. 숨으려고 하지도 않는 것이죠. 그렇다고 해서 자신을 과도하게 포장하거나 자랑하지도 않아요.
불안해하지도 않고 모든 일에 의연하게 대처합니다. 물론 의인도 본질상 죄인이죠. 의인도 죄를 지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비록 죄를 지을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긍휼을 통해서 죄사함을 받고 참 자유를 누리며 사자와 같이 담대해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의인은요, 주님 외에는 어떤 존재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또 5절 하반절에 보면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는 자니라. 곧 하나님을 마음속에 모시고 사는 자가 의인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악인과는 다르게 의의 의미를 깨닫고 또 의롭게 살아간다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의롭게 살아간다고 해서 우리가 의인으로 인정받는 것은 아니죠. 우리의 의로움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통해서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비록 세상에서 때묻고 죄짓고 실수할지라도 그런 연약함을 하나님께 아뢰고 또 회개하고 말씀 앞에 엎드리고 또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마다 하나님께서 그를 의인으로 인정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 그런 자가 바로 여호와를 찾게 되고요. 또 그럼으로 인해서 의인으로 인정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또 그런 의인은 7절에 나오는 말씀처럼 율법을 지키려고 애쓰는 자임이 틀림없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악인과는 달리 가난한 자들을 불쌍히 여기고 그들을 도와주려고 애쓴다는 거예요. 선을 행하는 것이죠. 잠언 19장 10절 말씀에 보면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 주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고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는 일은 주님께 꾸어드리는 일이라는 거예요. 즉 주님을 섬기고 주님께 드리는 일과 같다는 것이죠. 또한 주님께서 그 선행을 반드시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그것도 넉넉하게 갚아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삶이 의인의 삶이라는 것이죠. 악인의 삶과는 너무나도 대조적인 삶의 모습입니다. 그럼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혹시라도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숨은 죄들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끊어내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죄가 있는 한 들려지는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사랑으로 느껴지지 않고요, 징계처럼 느껴질 것입니다. 그러니 죄로 인해 쫓기는 삶을 살지 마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함으로 회개함을 얻고 또 자유를 얻고 사자처럼 담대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악한 자의 삶이 아닌 의인의 삶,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인정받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무슨 일을 행하든지 하나님을 모시고 그분의 뜻을 쫓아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또한 공의롭고 또 정의로운 것을 추구하고 나보다 가난하고 연약한 자를 살피고 도와주고 섬기는 그런 복된 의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의롭게 하시는 하나님, 죄로 인해 쫓기는 삶을 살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함으로 죄를 회개하고 참 자유함을 얻고 그래서 늘 사자처럼 담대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비록 세상에서 때묻고 넘어지고 실수할지라도 그런 연약함을 주님 앞에 고백하며 말씀 앞에 바르게 살고자 몸부림치며 사는 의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악한 자가 설친다 하여도 두려움 없이 다니엘과 세 친구처럼 사자굴과 풀무 앞에서도 담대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